안녕하십니까. 사랑과 기쁨과 희망을 드리는 scimath입니다. 혼합연결 이거 하나로 끝냅시다. 이제 진짜. 오케이. 혼합연결 요거 하나로 끝내요. 오케이. 아시겠죠? 해봅시다 이제. 자, 이제 볼게요. 잘 보세요. 이제 진짜 진짜로 잘 봐요. 이거 하나로 끝내세요. 제발. 3옴이고요. 여기가 6옴, 그리고 여기가 12옴. 자, scimath가 항상 얘기하지만 이렇게 혼합연결이 나오면 얘는 무조건 병렬로 저항을 구하고, 요거하고 지금 여기에서의 전체 저항하고는 직렬 관계니까 여기에서의 전압이 14V라면 이 14V가 잠깐만요. 직렬 관계에서 저항의 비로 찢어진단 말이에요. 그럼 얘의 전체 저항을 먼저 구해야죠. 오케이? 오케이. 그럼 전체 저항 구하면 분의 1 씌워주고 더해주고, 오케이? 그러면 12분의 3이에요. 그러면 이건 뭐예요? 4분의 1이죠. 뒤집어줘야죠. 마지막 최종적으로. 여기 4옴이죠. 이걸 이제 진짜 하나 끝냅시다. 4옴이죠. 4옴. 오케이? 아시겠죠? 그러면 얘가 3옴일 거고, 그럼 3대 4로 전압을 찢어, 얘를. 그러면 3대 4로 전압을 찢을 때는 제가 이거 어떻게 하라고 그랬습니까? 이거 7, 3하고 4하고 더해서 분모로 만들어. 그럼 7분의 3, 아, 3대 7분의 4예요. 그래놓고 각각 14라는 전체값을 곱해주면 돼요. 그러면 이건 1이고 2고 2, 3은 6. 그러면 여기는 6V. 오케이. 6V. 아이, 진짜. 아, 너무 피곤해, 진짜. 6V. 어디야? 여긴 6V. 그리고 여기는 7, 2, 14, 8V 이렇게 찢어지는 거예요. 그럼 여기 6V 걸리는 거고요. 여기 8V 걸리는 거야. 그럼 얘는 이제 끝났어요. 요걸로 끝났어. 오케이? 그 다음에 여기는 이제 6V인데 여기도 6V 집어넣어야죠. 6V 집어넣고 병렬은 전압이 똑같이 들어가니까. 그래놓고 나와라. 옴의 법칙 V는 IR로 풀으면 돼요. 오케이? V는 IR. 오케이. 그러면 8V니까 오케이. 8V니까 8 집어넣어요. 그러면 I 곱하기 3이에요. 그러면 I는 3분의 8V 나올 거예요. 3분의 8V. 오케이? 3분의 8V. 아, 잠깐만. 왜 8V야? 6V잖아. 아이씨, 6V, 8V 왜 거꾸로 갔어? 피곤한가 봐. <laughs> 미치겠다. 잠깐만, 잠깐만. 6V잖아. 아이, 피곤하니까 이제 너무, 너무 피곤하니까. 야, 헷갈려, 이제. 잠깐만, 잠깐만. 6V, 8V죠? 3대 4로 찢었으니까. 아이씨. 잠깐만요. 여기가 8V. 여기가 8V. 아, 여기 8V. 그럼 여기 6V. 잠깐만요. 지우고 갈게요. 여기 6V. 아, 왜 이래. 왜 실수를 했어요. 6V. 그럼 나와라. 옴의 법칙 V는 IR 저거 구할게요. 6V. 그러면 I 곱하기 3이죠? 그럼 I는 몇 암페어? 2암페어 나오는 거야. 그럼 여기도 구해요 또. 자, 8V는 I 곱하기 6이죠. 그럼 I는 얼마예요? 6분의 8이죠. 6분의 8. 그럼 이거는 3분의 4 암페어. 여기는 3분의 4 암페어. 오케이? 여기는 2암페어.
볼게요. 자, 여기도 구해요. 8V. 8V는 I 곱하기 12옴. 그럼 I는 12분의 8. 그럼 요거는 4, 2, 8, 3분의 2 암페어. 자, 여기 3분의 2 암페어. 보세요. 요거 둘이 합하면 얘가 될걸요? 왜요? 여기서 2암페어가 갈라져서 간 거니까 얘네 둘이 합하면 2암페어 나올 겁니다. 한번 해볼까요? 3분의 4 플러스 3분의 2암페어. 그러면 3분의 6이잖아. 그럼 2암페어잖아. 그럼 전체 전류는 어차피 2암페어고 여기도 2암페어고 전체 전류 돌아올 때도 2암페어니까 전체 전류는 2암페어. 콜? 전체 저항은 이 3옴하고 이 4옴하고 더했으니까 전체 저항은 7옴. 전체 저항 7옴. 7옴. 전체 전류 2암페어. 그럼 이거 둘이 곱한 게 전압이니까 당연히 14V 나오잖아, 바로. 그죠? 오케이? 그럼 6옴의 저항에 걸리는 전압은 끝났잖아요. 6옴의 저항에 걸리는 전압은 8V. 그럼 이걸로 다 풀 수가 있단 말이에요. 알겠죠? 이걸로 다 풀면 돼. 자, 다시 한번 강조할게요. 다시 한번. 자, 직병렬 혼합 연결에서는 일단 병렬 연결의 전체 저항을 구한다. 그리고 왼쪽에 있는 저항하고 직렬 관계이므로 얘네들의 저항의 비로 전압을 찢는다. 전압을 찢어서 나온 그 전압 병렬은 똑같이 집어넣는다. 그래놓고 전부 다 나와라 옴의 법칙으로 풀어준다. 나와라 옴의 법칙으로 다 풀어준다. 그러면 끝나는 거 아닙니까? 그리고 전체 전류는 요 저항에 걸리는 전류가 전체 전류고요. 아시겠죠? 오케이. 그럼 끝나는 거예요. 이거 이 문제로만 해결하면 끝나. 오케이? 콜? 자, scimath가 드리는 특급 비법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지금까지 scimath였습니다.